그 다음에 두 번째, 직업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직업은 크게 직장인과 자영업군과 기타 직업군으로 세 가지로 크게 나뉩니다. 직장인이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자영업은 약 삼십이 퍼센트 정도, 기타 직업군이 삼 퍼센트 정도 됩니다. 요즘 워낙 경기가 안 좋으니 자영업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가고 싶어도 경제적으로 더 어려워 보다 안정적 수입이 있는 직장인 비율이 두 배가량 높습니다. 기타 직업군은 임대사업자, 연금소득자, 뭐 한 삼억에서 이십억 정도 그 주식 운용자가 문의가 종종 옵니다. 직장인을 다시 분류하면 회사원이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 공기업이나 공무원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직장인에서는 대기업이 약 십오 퍼센트 정도, 중소기업이 약 팔십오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리고 자영업은 워낙 다양한데 운수업 계통에 종사하는 분들이 가장 많이 문의가 오는데 그건 여성을 만날 기회가 가장 적어서 그렇습니다. 그리고 자영업군 중에 전문직도 의외로 자주 전화가 옵니다. 의사나 법조계, 뭐 세무사나 회계사 등도 종종 문의가 오고 실제로 결혼하러 많이 출국합니다. 전문직 종사자들은 약 팔십 퍼센트가 재혼입니다. 그 전문직 나이대는 사십오 세에서 육십 세가 많고 국내 여성을 많이 만나봤지만 과한 욕심이 부담되거나 재혼 여성의 아이까지 케어하는 게 싫어서 차라리 국제결혼 쪽을 선택하는 거지요.